핵심 포인트 20번, 우리 자동차 사고 중에 형사상의 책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출제 경향은요. 첫 번째, 자동차 사고의 책임 관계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틀리는 것은 이런 유형이 나오는데요. 자동차 사고가 나면 크게 세 가지 책임을 져야 되죠. 첫 번째, 민사상의 책임. 주로 이제 손해배상이 될 텐데 이것들을 대부분 이제 보험을 통해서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고요. 두 번째, 행정적인 책임. 이거는 뭐 면허 취소, 면허 정지 이런 것들이고, 세 번째가 이제 지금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 형사상의 책임이에요. 형사상의 책임은 불법 행위에 대해서 뭐 구속 같은 직접적인 신체적인 어떤 벌칙이나 아니면 벌금 같은 이런 재산적인 벌칙 이런 것들을 형사적으로 받게 되는데, 자동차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나잖아요. 만약에 이거를 전부 다 형사처벌하게 되면 전 국민이 전과자가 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 가지 요건, 첫 번째, 피해자가 처벌하지 말라는 의사가 있다. 이걸 우리가 반의사불벌죄라고 하고요. 두 번째는 보험 가입, 종합보험을 가입해서 내가 굳이 형사합의 같은 걸 보지 않더라도 피해자를 보상할 수 있다. 요 두 가지 요건이 갖춰지면 처벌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유형 두 번째 나와 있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세 가지, 사망사고, 뺑소니 사고, 12대 중과실 사고 같은 경우에는 형사합의를 보든 반의사 불벌이 있든 보험을 가입했든 무조건 처벌하도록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형사 벌칙에 관련된 기본적인 형사 책임은 큰 틀 안에서 여러분이 정의를 하시고, 세부적인 내용들, 자배법에서 세부적인 내용이랄지 아니면 지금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과 관련된 뭐 12대 중과실의 종류라든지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챙기시는 게 이번 부분에서는 중요해 보입니다. 자, 사고 운전자에 대한 형사처벌 하나씩 살펴볼게요. 첫 번째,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. 전 국민이 전과자가 되는 걸 막기 위해서 두 가지 경우에는 형사처벌하지 않겠다. 첫 번째, 반의사불벌죄다. 피해자가 처벌하지 말라고 하면 처벌하지 않겠다. 이건 결국 뭐냐면 피해자와 형사합의를 보라는 거예요. 형사합의 과정에서 피해자의 피해를 보상할 수 있기 때문에 처벌하지 않는 것이고요. 두 번째, 보험 가입 특례. 책임보험뿐만이 아니고요. 대인 대물을 포함한 자동차 종합보험에 가입을 하게 되면 어차피 보험에서 피해 보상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처벌하지 않겠다는 거죠. 그래서 손해를 모두 배상할 수 있다면 형사합의가 없더라도 처벌하지 않겠다. 여러분 요 두 개, 반의사불벌과 보험가입 특례, 요 두 개는 기억하시고요. 예, 민법으로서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이라는 것이 있어요. 요거는 자동차 손해에 관련돼서 민법의 특별법으로 우선적으로 적용되는 법이에요. 여기서 첫 번째가 배상 책임의 주체가 누구냐면 운행자거든요. 운행자.
자동차 소유자, 운전자가 아니고 이걸 포괄하는 운행자라고 하는 개념이고, 두 번째, 조건부 무과실 책임주의예요. 그래서 예전에는 저희가 사고가 나면 피해자가 나는 잘못한 게 없어요를 입증했어야 되는데 그 입증 책임이 지금 운행자에게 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조건부 무과실이니까 조건을 갖추면 과실이 없는 걸로 우리가 책임을 묻지 않겠다. 그럼 조건이 뭐냐면 크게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 조건은 운행자가 주의를 게을리하지 않았고 운행자가 과실이 없다는 것을 증명해야 되고요. 두 번째, 나는 과실이 없지만 피해자 또는 제3자 때문에 사고가 났다면 그 제3자에게 과실이 있다는 걸 증명해야 되고요. 세 번째, 내 자동차의 기기상 결함이 없다는 걸 증명하라는 거예요. 다시 얘기하면 피해자가 잘못했다는 것을 증명하고 운행자가 잘못이 없다는 걸 증명할 수 있다면 책임을 묻지 않겠다. 시험 문제에 조건부 과실 책임주의 이런 질문 가끔 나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조건부 과실 책임이 아니고 무과실 책임주의다. 그 다음에 운전자가 아니고 운행자다. 그리고 특별법이기 때문에 우선 적용된다. 이 정도는 여러분이 기억해 두시고요. 사고 운전자에 대해서는 반의사불벌, 보험가입 특례 이런 것이 있으면 처벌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용되지 않는 경우니까 처벌을 하는 경우가 세 가지가 있죠. 첫째, 사망사고, 두 번째, 뺑소니, 사고 후 도주사고죠. 그 다음에 12대 중과실 사고예요. 요거는 무조건 형사처벌하는 건데 여기서 여러분이 12대 중과실 사고의 내용에 해당되는 것을 바르게 고르시오. 이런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12대 중과실이 뭔지 여러분이 한번 챙겨두셔야 되고요. 그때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뭐냐면 뺑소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벌하는 사고예요. 그런데 12대 중과실 사고는 아니에요. 그래서 여러분이 헷갈리지 않도록 하시고, 특히나 12대 중과실 사고에서 키포인트가 뭐냐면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게 과속이 있거든요. 속도 위반. 속도 위반인 경우에는 기준이 20km를 초과하는 거예요. 요거를 10km 이런 식으로 시험 많이 내고 있습니다. 20km 잘 기억해 두시고, 두 번째, 주취운전, 음주운전인 거죠. 이게 예전에는 0.05였는데 제도가 바뀌어서 지금은 0.03%가 넘어가면 음주운전이죠. 두 개의 숫자, 20km 초과 0.03%, 요것도 여러분이 잘 기억해 주셔야 되는 그런 숫자가 되겠습니다.